강택님은 몸, 마음, 돈 다 올인하는 사람을 어떻게 보시나요? 뭐 요런 질문이 있던데 음, 이건 좀 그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개인적으로 장점보단 단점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내 가치를 정말 잘 알아주고 내가 하는 행동들을 진심으로 고마워해주는 대상을 만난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엄청난 단점으로 작용할 때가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꼭 순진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순진한 사람과 너무 비슷한 패턴을 그려요. 바보같이 호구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아낌이 없어요. 이런 분들은. 물론 좋죠. 멋진 사랑이라고 존중해주고 싶어요. 개인적인 마음으론. 근데 그게 상대가 그렇게 받지 않을 때면 어떡할 거야. 고마움은 개뿔도 모르고 땡 잡았다고 생각한다면, 나한테 더 의존하고 더 의지하고 더 삐대려고 한다면 어쩔 건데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정서적인 스트레스와 경제적인 부분을 넘어서면 어떡할 거예요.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거기서도 방법을 찾으려고 하죠. 말 그대로 올인이니까. 과하면 본인이 대출을 내는 경우도 있어요. 제 메일 사연 중에서도 최근에 그런 사연이 왔는데 지금 주신 질문과 똑같아요. 데이트 비용 때문에 대출을 했다는 사연이 왔었어요. 올인하는 거 그 이상이죠. 이분이 여자분이셨어요. 처음부터 사준 게 잘못인 것 같다고 내용에 적혀 있었지만 제가 보기에는 못 끊어내서 그런 게 훨씬 크거든요. 멈출 줄을 모르는 거야. 상대한테 얘기하면 뭔가 상대가 불편해할 걸 두려워하는 거고, 그리고 돈 때문에 사랑이 깨지는 게 너무 아닌 것 같고 슬픈 느낌도 드니깐 그러는 거죠. 그게 근데 왜 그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상대가 돈을 너무 안 써서 문제가 생기는 건데, 심지어 너무 힘들어서 빚을 낸 것까지 고백을 했는데도 남자친구가 미안하다 말만 하고 패턴이 똑같다고 했어요. 아니, 여자친구가 데이트 비용 때문에 빚을 냈다는데 그게 걱정이 안 되고 안 슬퍼하는 인간이 정상이에요? 만나는 횟수를 조절하려고 해도 또 똑같이 찾아와서 삐대고 여자친구가 다섯 번 계산할 때 한 번도 계산 안 하는 이런 사연을 어떻게 봐요, 여러분은? 저는 못 끊어내서가 너무 크다고 봐요. 그거 헤어지고 나서 뒷감당 어떻게 해요? 올인은 그만큼 위험한 겁니다. 쉽게 예를 들어 집 문서 대출 받아서 주식에 올인하는 걸 생각해봐요. 안 위험해요? 엄청 위험하죠. 잃을 수도 있으니까 이 지점을 생각해야 돼요. 옛날 사극 같은 데 보면 대의를 위해 소의를 희생한다, 이런 대사가 좀 자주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대의의 철칙을 세워요? 보통은 지혜롭거나 카리스마 있거나 똑똑한 리더를 둔 상태로 대의를 위해 머리를 맞대고 아이디어를 내고 거기서 분별해서 소의를 희생하죠. 왜냐하면 실패하면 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심지어 실패하면 멸문지화를 당할 수도 있죠. 엄청나게 리스크가 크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나쁜 가능성을 최대한 예민하게 생각하고 파악한 후에 작당을 하는 겁니다. 자기 목숨까지 걸린 일이니까 조심하고 또 조심을 하는 거죠.
근데 그냥 멋 모르고 올인한다는 것은 이것과는 약간 정반대예요. 내 줏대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이고 그 줏대가 현명하지 않을 확률은 매우 높고 또 나한테 지혜가 있는지 카리스마가 있는지 똑똑한 상태에서 판단하는지 알 길도 없죠. 그냥 이성적인 생각이 거의 안 들어간 겁니다. 그럼 이건 그냥 대의는커녕 소의를 쫓다가 개죽음을 당하는 경우가 돼버리는 거죠. 본인이 하고 싶은 연애를 하는 것도 좋아요. 그걸 알아주는 좋은 사람을 만나면 정말 행복하고 그 시너지가 정말 좋겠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안 좋은 일만 일어날 확률이 높다고 보는 거예요, 제가. 왜냐면 감정만 너무 앞서니까. 그래서 이성적인 생각을 좀 섞으시고 제발 자기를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은 그저 독해지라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기 자신도 좀 챙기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그저 독해지는 것과 자기를 챙기면서 연애를 한다는 건 상당히 다른 말이에요. 독해지기만 하는 건 좀 자비가 없죠. 융통성이 없어져요. 본인을 좀 챙기세요. 아니면 멍청한 짓을 하게 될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